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럭 운전하시면서 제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데요. 삼월 십구일까지 벌써 삼백구십삼만 원을 버셨습니다. 장중에 운전을 하시면서 지금 따라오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도 이 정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삼부토건 영상입니다. 감사보고서 미제출로 인해서 주가가 지난주 금요일 큰 하락이 나왔죠. 다행히 차트상으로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주가가 밀리긴 했지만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를 들어 올렸다라는 뜻이고요. 덕분에 주가는 감사보고서 미제출이라는 엄청난 악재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전일 대비해서 칠 퍼센트밖에 안 하락했어요. 물론 우리 주주분들의 입장에서는 칠 퍼센트도 아깝지만은 그래도 감사보고서 미제출이라는 큰 악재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은 정말 삼부토건 주가 선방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월요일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양봉이 나왔고요. 전일보다 이 퍼센트 상승해 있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감사보고서 미제출과 관련해서 굉장히 걱정도 많이 하시고 불안해하실 거예요. 감사보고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감사보고서에 문제가 있으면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거나 상장 폐지가 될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보고서는 주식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들 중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삼월 감사보고서를 제출해야 되는데 이와 관련돼서 정말 문제가 생기는 기업들도 많아요. 그래서 감사보고서가 삼월에는 굉장히 중요한데 다행히 삼부토건 감사보고서 미제출이라는 악재에도 불구하고 이틀 연속해서 양봉이 나와 있고요. 주가도 생각보다 많이 빠지지 않고 오늘 반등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삼부토건 어떻게 움직일까? 과연 감사보고서 제대로 나올 수 있을까? 그리고 언제쯤 감사보고서 나올까? 이런 내용들 오늘 영상에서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삼부토건 앞으로 이제 어떻게 흘러갈 것인가? 앞으로 어떤 주가 흐름 보일 것인가? 이 부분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삼부토건은요, 이 구간에서 큰 수익 냈었고요. 중요한 부분은 바로 이 구간 십자 도지 나왔을 때 이날 장 마감 후에 제가 주가 흐름 이상하다, 지하실까지 내려갈 것 같다, 전량 매도하셔라, 반등은 나오지만 큰 기대는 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매도해야 하는 세 가지 이유 말씀을 드리면서 탈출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가 정확히 주가가 여기 있을 때죠. 그리고 주가가 여기에 있을 때는 바로 이 영상이에요. 이 이하로는 절대 안 빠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이하가 어딘지 함께 보실게요. 그렇다 하더라도 삼천 원, 삼천 원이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할 겁니다. 자, 제가 삼천 원까지는 빠지겠지만 강력한 지지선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 이하로는 절대 안 빠진다고 말씀을 드렸죠. 주가가 삼천오백 원일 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가 여기죠. 제 말대로 정확히 삼천 원에서 지지받고 사천 원까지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오 개월 전 지하실까지 내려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말 제 말대로 천팔백 원까지 내려왔죠. 제가 삼부토건 고점, 저점, 그리고 전반적인 하락 추세 정확히 다 맞춰드렸습니다. 저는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께 정확한 정보만 전해드립니다. 바로 이어서 지금 삼부토건 감사 보고서와 관련해서 앞으로 어떻게 주가가 흘러갈 것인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삼부토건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우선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과 관련해서 회사 측이 공시한 내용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외부 감사인, 그러니까 회계법인이 감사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지금 완료가 덜 됐대요. 이로 인해서 지연이 되고 있는데요. 지금 상황으로 우리가 놓고 봤을 때 추정할 수 있는 부분은 회사 측에서는 자료를 다 제출한 것 같아요. 제출하는 부분이 굉장히 정상적인데 일부 기업들은 제출을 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정말 심각한 문제가 돼요. 하지만 지금 현재 우리가 추정하기로는 회사 측에서는 문제없이 다 제출을 했다. 하지만 회계법인 측에서 감사를 하는 과정에서 지연이 되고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요. 감사보고서와 관련해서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 감사보고서는요, 어떤 내용이냐면 회사의 재무제표가 회계 절차에 맞게 작성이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실적이 흑자냐 적자냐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 차이 여러분들 정말 중요합니다. 흑자일지라도 회계 규정에 맞지 않게 작성했다. 그러면 감사 보고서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적자일지라도 회계 규정에 맞게 작성을 했으면 문제가 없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흑자예요. 회사 재무제표상 흑자인데 알고 봤더니 회계 규정을 마음대로 다 무시하고 자기들 마음대로 주가를 띄워 올리기 위해서 흑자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어떤 회사는 실적이 적자예요. 그런데 알고 봤더니 정말 사실 그대로 투명하게 다 작성했습니다. 이런 경우는 문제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감사 보고서는요, 흑자냐 적자냐 이 문제를 논하는 게 아니라 회계법상 회계 절차대로 작성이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 이것을 논의하고요. 회계 절차에 맞게 작성이 되었을 경우에는 적정이라고 합니다. 적정. 그래서 감사 보고서에는 무조건 적정이 나와야 되고요. 적정 외에 다른 것들이 있어요. 한정이라든지 의견 거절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적정 외에 다른 항목이 나오면 이 회사의 재무제표에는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하고 거래소에서 조치를 취합니다. 관리 종목이나 환기 종목으로 지정이 될 수 있고요. 심각한 경우에는 특히 이 의견 거절 이런 경우에는요, 즉시 상장 폐지가 될 수가 있어요. 그만큼 감사 보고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행히도 현재 상황을 놓고 봤을 때는 감사 보고서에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이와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감사보고서 제출 지연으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감사보고서가 정상적으로 제출이 되면 그때는 주가가 크게 급등합니다. 상한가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감사보고서는 제때 제출만 된다면 주가는 다시 회복하니까 이 부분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현재 오늘이 삼월 이십오일이죠. 늦어도 이번 달까지는 제출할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삼부토건은 사실 감사보고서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우크라이나 재건이 빨리 이루어져야 돼요. 앞에서 보셨죠? 제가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삼부토건 고점이니까 정리하셔라, 지하실까지 내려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왜 그렇게 말씀을 드렸냐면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그 당시에도 우크라이나 재건과 관련해서 불확실성이 너무 많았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이 나야 되는데 전쟁이 끝날 기미가 없었죠. 심지어 지금까지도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삼부토건이 우크라이나 재건주로 상승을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전쟁이 끝난다면은 가장 먼저 삼부토건의 주가가 급등할 것이기 때문에 분명히 기대감은 살아있다. 충분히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현재 차트를 봤을 때는 이천 원 부근, 이 부분이 저점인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서 이렇게 횡보를 진행하다가 나중에 전쟁 종료 소식이 나오면서 본격적으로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우리 주주분들 장기적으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감사 보고서는 감사 보고서가 나오는 대로 가급적 이번 주 안으로 나오면서 주가는 다시 이천 원대 후반대까지 회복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단기적인 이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부토건 지금 주가가 많이 하락해서 특히 고점에 사신 분들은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회복할 수 있으니까 우리 주주분들 큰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주가보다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언제 전쟁이 끝날 것인가, 이 부분에 좀 더 관심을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새로운 소식 나오면 제가 삼부토건 영상 최대한 빨리 또 찍어서 여러분들께 전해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주시면 삼부토건과 관련해서 최신 소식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랄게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